오늘도 회사에 출근한 사이먼. 그는 보우트라는 초거대 기업의 연구원으로 슈퍼히어로 종합사업으로 유명한 곳이었는데 최근엔 보우트가 제조한 슈퍼히어로 아기들을 입양하는 것이 유행이 된 상황. 그가 일하는 곳은 육성 파트로 오늘은 그가 담당 중인 아기의 능력 발현 테스트의 마지막 날. 이날도 아기가 능력을 보여주지 못하면 어떤 처분이 내려질지 걱정이었습니다.
아? 음? 음. 음.
마지막 날임에도 아기는 그저 평범할 뿐. 그런데 재채기와 함께 최상급 능력인 레이저가 발사되었지만 오직 딸꾹질이나 기침을 할 때만 발현된다는 점, 그리고 타겟 적중 능력도 없었기에 이십 일간의 테스트는 부적합에 가까운 결론에 도달합니다. 입양 담당자에게 서류가 접수되고 우연히 그의 담당 아기의 운명을 엿보게 되는데 입양 부적합 아기에겐 죽음이 있을 뿐. 사이먼은 그 즉시 아기를 데리러 갑니다. 때마침 은닉용 캐리어도 생겼고 간발의 차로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는 것도 성공. 하지만 기적적으로 들키지 않은 들킵니다. 보안요원은 아기를 즉결 처분하려는데 이때 남자는 즉사, 영문도 모르는 아기는 풍선을 쫓아갑니다. 사이먼이 뒤늦게 핏자국을 쫓아가자 이미 보우트 요원들은 조준을 끝낸 상황. 하지만 운 좋게 떨어진 깃털 덕분에 요원들도 아작이 납니다. 그런데 이번엔 스케이트보드에 탑승했고 그대로 동물원에 추락하는데 이때 갑자기 나타난 고릴라. 둘은 꽤나 죽이 잘 맞았습니다. 빨간 것에 중독된 아기의 다음 타겟은 건물 옥상. 사이먼이 뒤늦게 쫓아갔지만 보트의 헬기도 쫓아왔고 방국봉과 함께 나온 레이저.
다행히 아기도 사이먼도 생존해 빨간 구 앞에서 제외합니다. 그런데 보우트 입양 담당 외계인 대가리가 남아있었고 그의 능력에 둘 다 죽음을 앞뒀을 때 최초로 아기의 의지가 담긴 레이저가 명중합니다. 결국 사이먼은 정이 들었던 아기를 되찾는 데 성공했지만 둘은 완전히 포위된 상황. 하지만 그들은 누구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Oh my god, that's her. This is my chance. This is my chance.
이 남자의 이름은 보이드.
I was just about to drop this off.
옆집 여자 체리를 좋아하지만 자신의 외모 때문에 피하기 일쑤였습니다.
Hmm.
그가 잠깐이나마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순간은
Yeah.
세계 최강 슈퍼히어로 홈랜더 사진 필터를 적용했을 때인데, 갑자기 앱에서 웬 제품 테스터를 찾는다는 알람이 떴고
All set there, Mister Dune?
Yeah.
대충 약관에 사인한 그에게 보우트 연구원들이 설명해줍니다.
Outer you will finally match the inner you. Just rub that all over your face.
꿈꾸던 외모를 생각하고 크림을 바르면
Picture the face you want to have.
This really fucking hurts! Ah! Holy shitball.
얼굴과 몸이 꿈꾸던 대로 실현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Hi there. My name's Boyd.
자신만만해진 보이드는 그 즉시 체리를 찾아가 작업을 거는데
I was just about to drop this off. Cherry Sinclair in three G, obviously.
둘은 그날부로 급속도로 사랑에 빠집니다. 그렇게 해피타임을 보내고 눈을 뜬 보이드.
Yes. What? <gasps>
그런데 약효가 떨어졌고 효과가 빠진 부위만 골라 크림을 바릅니다. 자신감을 회복하고 체리에게 다가가자
What the fuck?
웬 캣츠 주연 배우가 된 체리.
Yesterday.
지난밤 그녀는 크림을 화장실에서 발견했던 것이고 자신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외모, 즉 고양이의 모습을 상상하고 크림을 발랐던 것.
Mm-hmm.
좀 기괴하긴 했지만 이런 체리의 모습조차 사랑했던 보이드였습니다.
Two coffees, please. Hi?
그런데
Meow. Seems like we're the new hot thing.
엽기 커플이 된 그들에게 대중들의 관심이 더해지기 시작했고 단번에 인플루언서의 삶을 살게 되는데 하지만 동영상과 사진으로 늘 이상적인 모습만 보여줘야 하는 그들의 인생은
Thank you.
점점 더 화려하지만 부실해지기 시작했고 결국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엄연한 테스트 상품을 지나치게 주목을 받으며 사용한 그들이었기에 보우트에선 제품 지원을 중단해버렸고
Are you fucking kidding me?
You can't fire us!
You signed the contracts, dipshits.
둘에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화려한 외모와 피폐함 뿐. 그런데 아직 마지막 크림이 남아있었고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이를 차지하기 위해 육탄전을 시작한 그들.
No, no!
결국 크림도 서로와도 멀어졌는데
Hey.
화려함이 사라진 그들이었지만 평범함 속에서 다시 사랑을 되찾습니다.
Don't hide them.
I see you, Boyd Dune.
은 줄 알았는데
Mister Dune?
사실 외모를 바꿔주는 수분크림 이야기는 전부 보이드의 상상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었고
Boyd?
실제론 평범한 인간에게 슈퍼파워를 생성해주는 불법 약물 Compound V를 주입받은 것이지만 부작용이 생겨버린 것.
How much compound V did you put in?
I, I put in too much.
병원에 입원한 한국 이민자 선희.
I'm sorry.
남편 존은 아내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었기에 깡소주를 들이키던 존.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이곳은 그가 청소부로 일하고 있는 회사 보우트. 야간 근무 중인 경비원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는데
Could you, uh, uh, could you do me a favor? Tap is stuck in the closet over here.
Sure, why not?
창고로 유인한 뒤
Okay, very funny, man.
테이저건을 쏴버립니다. 그렇게 얻은 출입카드로 보우트 연구소에 들어가는데 어느새 병원에 돌아온 그는 푸른 약물을 선희에게 주입합니다.
What did you do?
I got you medicine.
바로 평범한 인간도 슈퍼히어로의 능력을 갖게 해주는 Compound V. 하지만 선희는 고통스러워하고 보우트 요원들이 도착합니다.
What's happening?
이미 약물이 사용된 것에 겁을 먹은 요원들.
Make it look natural.
그들은 선희를 질식시킬 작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푸른빛과 함께 요원들은 살해당했고
John, what happened?
선희의 명치엔 푸른빛의 무엇인가 있었습니다.
We have to go.
여보.
하지만 이미 병원에 무장한 요원들이 대기하고 있었고 선희의 명치 속 푸른빛은 총알을 맞고 요원들을 녹여버립니다. 존은 아내를 데리고 멀리 도망가려 했는데
John.
푸른빛이 명치에서 튀어나오려 했고
Sunhee! Sunhee!
결국 푸른빛으로 감싸인 검은 물질은 선희의 암덩어리였던 것. 숲의 동물들을 흡수하던 암덩어리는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뒤쫓아온 보트 요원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틈을 타 존은 아내를 데리고 도망가려 했지만
We have to stay and help.
선희 할머니는 그저 빛.
We have to try.
괴물을 막기 위해 숲으로 돌아간 두 사람. 암덩어리는 방금 전보다 더 거대했습니다.
You should stay back.
그런데 선희는 트럭까지 튕겨져 나가고 존이 할 수 있는 것은 테이저건을 쏘는 것뿐. 그리고 알고 보니 슈퍼파워가 활성화된 선희의 공격이었던 것. 그리고 남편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나 없다고 끼니 걸으면 안 돼요.
이곳은 미국. 어느 순간부터 슈퍼파워를 가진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었고 일부는 연예인급 인기를 누리는 슈퍼히어로들이 되었습니다.
A soup's powers first emerge when they're kids.
하지만 구린 슈퍼파워 때문에 부모에게 버림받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A shit home for kids with shit powers.
예를 들어 세계에서 가장 느린 남자 모슬로,
Probably pisses pants before he ever reaches the bathroom.
그냥 물인 아쿠아 아구아,
He just sits there because he's fucking water.
얼굴이 스피커인 붐박스,
Only Want to Be With You by Hootie and the Blowfish.
백 퍼센트 근육인 휴먼텅,
With no bones.
어떤 동물로도 변할 수 있는 킹덤,
But he transforms body and mind.
얼굴에 가슴이 달린 부비페이스, 뿡알이 용할 만큼 뜨거운 피칸테볼스,
Booby face. He can melt anything with his testicles.
유령이 된 고스트.
But you can't touch anything or eat food.
그런데
Born, they're made with this.
알고 보니 이들은 슈퍼파워를 갖고 태어난 게 아닌 부모의 욕심 때문에 슈퍼파워 생성 실험에 참여했던 것이고,
They said we'd be rich with a superhero kid, not this freak.
실패작들이 되자 버림받은 것.
We're leaving you here. This was a mistake.
Let's get in the goddamn car before she follows us home.
That's flashback. He can, well, you know.
분노한 아이들은 복수를 결심합니다.
We were injected as babies.
It's time for a family fucking reunion!
문제는 그들의 부모들이 어디 사는지 모른다는 것.
We go see Dennis Fletcher, director of Vault Parental Production. Let's go get his ass.
고스트의 말대로 데니스 플래처를 찾아갑니다. 이들이 숨기고 있던 비장의 카드.
Papers!
That's right, my name is Papers. I can locate any papers. A lot of papers in this place, though. There are a lot of them. Understanding what's on what paper and...
Found them!
어쨌든 찾긴 찾습니다.
Our parents' addresses.
드디어 한 명씩 부모를 찾아가 죽음의 복수를 시작했는데,
I thought we got rid of you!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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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u were shitting all over the rug!
그 다음은 세계에서 가장 느린 남자 모슬로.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You're doing... Oh, you're, you're trying to... You're trying to strangle.
Oi, how much longer you reckon it's gonna take?
Oh, boy. Well, this is really...
그 다음은 용암 뿡아를 가진 피칸테 볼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스트의 부모님을 찾아간 그들.
Huh? Oh, it's you. What do you want?
I want to kill the small bit of me that's in you.
안타깝게도 고스트는 직접 공격할 수 없었기에 친구들이 속박하고 모슬로가 천천히 고통스러운 죽음을 보여주기로 합니다.
I did it.
그런데 그들을 포위한 전세계 최고의 슈퍼히어로 홈랜더와 홈랜더의 소속회사인 보우트의 병사들. 단 몇 초 만에 고스트를 빼고 전원 사망합니다.
I called Vought and... <gasps> You monster! I wish you were never born!
Love you too, Mom. I'll be back one day.
이곳은 슈퍼히어로들만 입장할 수 있는 비밀 클럽. 그리고 이들을 위해 약물을 공급하는 것이 이 오즈월드라는 남자였는데, 정신없는 파티를 끝내고 눈을 뜨자 한 남자가 찾아옵니다.
Go the fuck away!
Know who I am?
Who?
Good. Let's keep it that way.
그의 이름은 부처로 슈퍼히어로 혐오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남자.
Drug dealer to the superhuman community. Whatever they want, you get.
그는 오즈월드가 말단부터 미국을 대표하는 슈퍼히어로들에게까지 불법 약물을 공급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를 이용해 슈퍼히어로들을 응징하려 했습니다.
Don't you supply the great wide wonder?
이날 부처가 목표로 삼은 것은 마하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능력자였는데
What's he into?
이놈은 코로 약을 흡입하는 이상한 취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Here we go.
If you don't slip this shit to the great wide wanker, it's called a nasty bastard I know at the D E A. Fuck off at Warp Factor nine, that's what they'll do. Leaving you on your Jack Jones. I'll be in touch. You just make sure he gets the good news, like I told you.
Oh, Jesus, man.
며칠 뒤 오즈월드는 부처가 준 약물을 몰래 섞어 그레이트 와이드 원더에게 넘긴 상황.
This is fucking dangerous, man. What if they spot me? They'll know I spiked this shit.
때마침 그는 슈퍼히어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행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The Great Wide Wonder!
Yeah!
벌써부터 그는 약에 잔뜩 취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훨씬 더 빠르게 비행하기 시작한 그레이트 와이드 원더. 팬과 대중들을 위해 불꽃 링을 통과해 무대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이날의 행사 내용이었는데
I'd say about Mach one point five.
부처는 이놈을 응징하려는 이유를 말해줍니다.
Address at Columbia. Took a couple of honor students for, well, I suppose you'd call it a flying fuck. Thing is, it's a bit fucking cold way up there. As far as we know, they're still up there in orbit.
어느새 그의 비행 속도는 마하 이를 넘어서고 있었고 드디어 불꽃 링을 향해 날아왔는데 링을 들고 있던 남자를 뚫고 그대로 벽에 꽂혀버립니다.
Oh, Jesus fucking Christ.
그레이트 와이드 원더도 현장에서 즉사했고
What do we fucking do now?
행사장에 참석한 슈퍼히어로들도 어찌할 바를 모를 때
Crow War Satellite!
There! Look right in the sun!
퀸 메이브가 여론 잠재우기용 거짓말을 시작합니다.
All we can do now is avenge him.
오늘도 슈퍼히어로로 가득한 세상에서 사람들은 바보가 되었고
Right, we'll be in touch, mate.
진실을 알고 있는 이들만 씁쓸한 즐거움을 맛봅니다.
Define enjoy.
<laughs>
전 세계 어디에서도 환영받는 최강의 슈퍼히어로 홈랜더.
Wasn't I chosen to save you?
정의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도 풋내기 슈퍼히어로였던 시절이 있었는데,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o the stage, the Homelander!
이날은 그가 세계 최고의 슈퍼히어로 팀 더 세븐에 합류하는 날이었습니다.
Hello, friends.
What made you decide to join up with Vought?
You guys ever hear of the Whitehall Tigers? That was my team back as a kid. Play baseball and play baseball.
철저히 실험실에서 성장한 그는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성장기 시나리오를 읊었는데,
Well, I, uh...
아직 그의 능력에 의구심을 갖는 기자들이 질문을 던지자
How are you getting ready for everything this city can throw?
회사에선 현재 더 세븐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블랙 누아르를 무대에 등장시킵니다. 홈랜더의 데뷔를 조명해야 하는 자리에 블랙 누아르를 등장시킨 것에서 그도 그를 전적으로 밀어주는 매니저 매들린도 잔뜩 짜증이 난 상황.
Who wanted to be you, or be with you, or fuck you.
Yes.
That's the future I'm building for you. Don't let some murderous mute psycho get in your way.
둘은 홈랜더가 유일무이한 히어로라는 것을 보여주기로 합니다. 때마침 공장에서 나오는 유독성 물질의 피해자들이 공장 직원들을 인질 삼은 사건이 벌어지는데,
Poisons drift into our schools, our parks, our homes.
I'm here.
Hold position, Black Noir en route, E T A fourteen minutes.
역시나 회사에선 홈랜더를 아직 믿지 못하는 느낌.
I'm going in.
그는 이 사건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Excuse me, ma'am. I'm sorry, but you'll need to stay here until the authorities arrive.
Clown-suited piece of shit!
참고로 오늘날의 홈랜더는 앞에선 정의로운 척 뒤에선 더럽고 무서운 놈이라는 이미지지만,
You stay the fuck back or I'll laser you, goddammit! I'll laser every fucking one of you!
이때는 정말 순수하게 폭력을 멀리하고 정의만을 추구하자는 마인드였습니다.
And I'm not here to hurt anyone.
Fuck you, you fascist!
Violence is never the answer. I'll make sure your cause is discussed at the highest level.
그런데
If you don't get the fuck out of here,
It's five hundred degrees Fahrenheit.
You idiot, it looks...
홈랜더의 실수로 인질은 사망하고 범인의 손도 녹아버린 것. 멘붕에 빠진 그를 자극하자
What the fuck do you think happens when you heat up a fucking gun, you stupid fuck? Fucking superhero, are you?
자신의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실수를 연발했고,
Murderer!
Shut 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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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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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n't be afraid.
결국
You're a monster!
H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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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uck.
그리고 이를 모두 지켜보고 있었던 블랙 누아르. 홈랜더는 그가 회사에 일러 바쳐 자신의 커리어를 끝내버릴 것이라 생각했고
Murdered everyone.
You don't fucking understand! I'm not gonna let you or anyone else take my future away from me.
동료 히어로마저 죽이려 달려듭니다.
Come here!
하지만 어째서인지 도망과 회피만 하는 블랙 누아르. 그리고
Your time's over, Noir. It's my turn.
홈랜더는 또 한 명의 인질을 살해했고 공장은 쑥대밭이 됩니다.
They had a bomb. I covered it with my body, but the blast was too great. I failed you. All of you.
We're grateful to you.
Those poor hostages. They were the real heroes.
지난번 삐맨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데 이어 오늘 한 번 더 소개해드린 애니메이션들은 아마존 프라임의 오리지널 슈퍼히어로 인기 드라마 더보이즈의 외전으로 공개된 더보이즈 디아볼리컬입니다. 그저 재미있고 잔혹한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사실 이 애니메이션에는 드라마 더보이즈 세 번째 시즌의 힌트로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 속 보우트는 갓 태어난 아기들에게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는 약물을 몰래 주입해왔고 그로부터 수십 년이 흘러 오늘날 드라마 속 슈퍼히어로들이 넘치는 사회가 된 것인데 여기서 조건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기들에게만 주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세 번째 시즌의 예고편이 공개되며 일반인이었던 부처라는 캐릭터가 갑자기 슈퍼히어로 능력을 활성화했는데 때마침 세 번째 예고편 직전에 공개된 더보이즈 디아볼리컬에서 슈퍼 능력을 활성화하는 약물 컴파운드 V의 부작용 사례, 활성화에 성공한 사례 등을 모두 제시해준 것으로 이를 참고해서 드라마 세 번째 시즌에선 부처를 포함한 몇몇의 일반인들이 약물을 주입해 부작용으로 잔혹하게 죽거나 선희 할머니처럼 막강한 능력을 활성화하게 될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부터 애니메이션까지 한편 한편 공들여 만들고 있는 이 작품들은 모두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